보상시 부문 대상에 빛나는 서북미문인협회 이사장 심갑섭 시인이 세 번째 시집을 출간했습니다. 코로나19로 출판 기념회를 못하기 때문에 라디오한국이 출판 기념 방송을 대신해드립니다. 심갑섭 시인을 정보데이트에 초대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뭐 직장 쉬시는 날인가 봐요.
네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이 세 번째 시집입니다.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시집. 이 시집 제목 자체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굉장히 철학적인 느낌이 들고, 어떤 시들이 여기 담겨 있습니까?
네. 이 시집에는 역사에 관한 비판과 반성을
네,
한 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환경 문제가 전 지구적으로 큰 문제지 않습니까?
네,
환경에 관한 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의와 불평등에 관한 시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종교적인 문제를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는 그런 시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인간 실존에 관한 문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시 제목에서처럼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살아있는 지금 현재의 중요성을 깨우치자, 그런 의미에서 쓴 시들이 주를 이룹니다.
네, 네, 아, 그런 뜻이 담겼군요. 그러니까 살아온 날, 그러면 과거고, 살아갈 날은 미래고, 이제 이것도 아니고 살아온 날도 아니고 살아갈 날도 아닌 지금이 중요하다는 <laughs> 말씀이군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지금 제가 홍 전무님하고 마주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는 지금 이 순간.
네, 네, 네. 아하, 아주 철학적인 그런 <laughs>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라디오로 방송되고 있습니다만 비디오로 동시 보이는 라디오로 방송이 됩니다. 여러분이 직접 비디오로 보실 분들은 저희 라디오한국닷컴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유튜브나 페이스북 아이콘 찍으시면 되겠고요. 직접 유튜브닷컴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라디오한국 한글로 찍으시고요. 페이스북닷컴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한글이나 또 영어로 라디오한국 찍으시면 생방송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또 심갑섭 시인의 모습도 보실 수 있는데요. 여름 분위기로 완전히 <laughs> 차림하고 오셨어요.
<laughs>
아주 젊은 분들 옷 입고 나타나셨는데요.
자, 이 세 번째 시집은 그러면 전부 1부, 2부, 3부, 4부 이렇게 돼 있네요, 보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전부 몇 편이나 들어가 있습니까?
각 부를 20편씩 해서요.
네, 네.
전체에서 80편을 넣었습니다.
전부 80편.
네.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지금 이게 철로길에 막 이렇게 기차는 지나가지 않습니다만 저 끝에 이제 저 지평선까지 막 가는 <laughs> 모습이 보이겠는데, 이게 인생길입니까?
<laughs> 아, 그렇죠.
네, 그렇군요. 자, 1부 이제 첫 번째 시집은 어느 시인의 팡세. 이 제목도 상당히 어려운 <laughs> 제목인데요.
네.
그 다음에 또 아주 분위기를 바꿔서 하나님의 눈물이란 또 시집을 만드셨고, 이번에도 사실은 알고 보면 뭐 이해가 되지만 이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이런 제목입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시집을 만드셨는데 그 세 가지가 어떤 뭐 특색이 있어요? 이 세 번째 시집의 특색은 어떤 겁니까?
네, 많이 다릅니다.
네,
첫 번째 시집 어느 시인의 팡세는 좀 서정적이고 휴머니즘이라고 하나요?
네, 네,
예, 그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해서 쓴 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첫 번째 시집을 내고 이제 10년 만에 지금 이번 시집은
네.
좀 더 현실 참여적인 거. 네.
현실 참여적인 거.
네.
네, 그런 차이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의 눈물, 어느 시인의 팡세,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이런 여러 가지 시집을 사실은 굉장히 부지런하신 시인이에요. 세 번째 시집을 냈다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말이에요.
네.
그 어떤 시를 참 즐겨 쓰시는지 한번 좀 그 시 낭송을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작품 하나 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제일 먼저 제가 낭송할 시는 문이 열리고.
네. 문이 열리고, 문이 열리고.
네.
자, 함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열리고 마당을 지나 마루, 마루를 건너 안방, 안방 쪽문을 열면 정지의 연탄 아궁이, 정지 문턱을 넘어 샘터, 샘 가운데 작두 펌프, 그 옆에 학독, 학독 옆에 장독, 장독을 지나 변소, 변소 옆에 마당.
문을 연다. 나는 지금 들어가고 있는가? 나가고 있는가? 내가 문을 여니 세상이 가로막더니 문이 나를 여니 경계가 사라진다. 나를 남겨두고 나를 벗어난다. 바람 맴도는 물 위로 노을이 다가온다. 파문이 일자 잠시 출렁이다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잔잔하다. 나를 본다. 비친다. 들녘에 가득히 드러누운 햇살. 산자락은 고운 단풍을 입고 저만치 강을 건넜다. 풍경 소리는 바람 따라 멀어지는데 아직 내 안에 일렁인다. 세월 참 아련하다.
네, 심갑섭 시인의 문이 열리고 함께 들었습니다. 자, 이 시가요, 상당히 좀 난해한 시네요, 보니까. 그리고 문을 연다. 나는 지금 들어가고 있는가? 나가고 있는가? 내가 문을 여니 세상이 가로막더니 문이 나를 여니 경계가 사라진다. 나를 남겨두고 나를 벗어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저는 이제 살면서 항상 다른 사람의 문을 열기 위해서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네.
근데 다른 사람의 문을 열려고 하면 할수록
막혀요? 가로막혀요?
문은 더욱 단단하게 닫히는 것 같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 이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아, 내 문을 먼저 여는 것이 우선이지 않나. 예, 내가 문을 열으면은 다른 문은 점차 점차 쉽게 열리지 않나.
네. 아, 내가 먼저 이렇게 문을 열고 개방을 하면 그러면 이제 문이 열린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렇군요.
이제 그것만이 아니고 또 이제 뭐 세상은 사실 모든 게 이 장벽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인권의 장벽, 뭐 불평등의 장벽, 뭐 인종의 장벽, 수많은 장벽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벽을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벽에 문을 만드는 것이라고 합니다.
네. 음, 아하.
네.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 벽을 만들지 말고 나를 먼저 열어라.
그쵸. 네.
그러면 문이 열린다.
네.
그렇지 않고 남을 중심으로 살다 보면은 문은 안 열린다.
그쵸.
문을 열자. 굉장히 철학적인 그 참 뜻이 많이 담기고 이게 이제 연세가 좀 들면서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옛날에는 남의 문을 많이 열라고 그러셨던 모양이에요.
그랬죠. 그렇게 살아왔죠.
네. <laughs> 네.
<laughs> 이제야 깨닫는 거죠.
네. 네.
내가 내 문 먼저 열자. <laughs>
아하, 그렇군요. 자, 심갑섭 시인의 시 한번 이렇게 들어봤습니다. 아, 왜 시를 쓰시는지 제가 물어보면 뭐라고 답변하실래요?
저는 사실 제가 생각하는 많은 것들이 시를 쓰지 않으면은 그냥 이렇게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제 머릿속에서 이렇게 머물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시를 쓰기 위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요, 그 흐트러져 있던 그 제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시를 쓰면서 하나하나 청소도 하고 다시 자리를 제자리로 잡기도 하고 하면서 제 생각을 정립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한 편의 시를 만들면은 저의 사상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저의 것으로 정립이 돼가는 거죠.
그렇군요. 네.
네.
네. 저는 이제 수필 같은 거는 좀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쭉 쓰면 되는데, 시는 지금 이제 정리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큰 생각을 아주 작은 그 글로 농축해서 이렇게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정리가 진짜 잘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네. 그렇죠.
네.
수필같이 긴 것을 이제 저는 이제 시간을 들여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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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시 같은 형태로 만드는 것이 제가 하는 일이죠.
짧게 짧게. 아, 그렇군요.
반면에 저는 수필은 잘 못 씁니다.
네.
<laughs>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방송국에서 기자들은요, 열심히 가서 기자들 리포트를 하는 거는 대개 한 1분 반 이내예요.
네. 네.
그 사람들 취재할 적에는 하루 종일도 취재하고, 그게 이제 한 1분 반 이내로 압축을 시켜야 되니까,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시 같은 것이고, PD는 어떤 조그만 사건, 그것이 굉장히 감동적일 때, 어떤 역사적인 사건 이런 거를 조그만 한 사건을 크게 뻥튀기를 해서 드라마도 만들어내고, 그렇게 교양 프로도 다큐멘터리도 만들어내고 하는데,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는 시 쓰는 건 정말 힘들어요.
어, 그렇죠. 맞습니다. 음. 아, 네.
저는 프로듀서라 그런지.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프로듀싱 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근데 이 시를 언제부터 쓰셨어요? 이게 시를 쓰게 된 뭐 동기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2005년도에 제가 우연히 신문을 보다가 서북미문인협회 뿌리문학상 신인상 응모 광고를 봤습니다.
네. 예.
그걸 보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응모작이 시가 10편이었습니다. 근데 10편을 준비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1년 동안 제가 10편을 써서 2006년도에 응모를 해서 제가 시 부분에서 우수상으로 입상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저희 서북미문인협회 회원으로 활동하면서 계속 시 공부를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금뿌리 문학상으로 15년 전에 이제 시작을 하신 건데, 그럼 그 이전에는 시 같은 거 안 쓰셨어요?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아, 학교 다닐 때는 일단 국어나 고전 과목은 좋아했습니다.
네.
다른 과목들은 다 싫어했고요. 아, 그리고 이제 학교를 마치고 뭐 직장 생활 하다가 미국 와서는 미국에서 이제 어떻게든지 자리 잡고 살아야 했기 때문에 다른 생각 없이 그냥 그렇죠.
그렇군요. 네. 죽으라고 일만 하셨군요.
일하고 집에 오고 뭐 이런 생활, 반복된 생활의 패턴을 하다가 이제 15년 전에 바로 광고를 보고 제 마음속에 숨어 있던 그 시심이 깨어나기 시작한 거죠.
<laughs> 네. 아, 15년 전에 이제 시에 눈을 뜨셨군요.
네,
문이 열렸고 그때. 네.
그렇죠.
그래서 15년 동안에 시집을 3개를 발간하신 거예요.
아, 시집은 두 권이고요.
대단하신 거예요. 네.
그 두 번째 사실 그 하나님의 눈물이라는 거는 첫 번째 시집을 이제 내고 출판사에서 반응이 좋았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건 좀 더 전문적인 판매 목적으로 만들자 해가지고 출판사에서 전액 경비를 부담해서 제목도 바꾸고 좀 더 다른 것들도 첨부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낸 것이 두 번째 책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두 번째 건 시집이라기보다는 이제 첫 번째 것과 거의 같은 내용을 담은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까? 그래도 시집은 시집 아닙니까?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자, 이 라디오 한국의 시집을 200부나 갖다 놓으셨어요. 이게 이제 그렇게 하신 뜻이 뭔지 좀 궁금하네요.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많은 분들을 모시고 출판 기념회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고요.
네.
두 번째는 저는 항상 그 여고 시애틀에 살면서 라디오 한국이라는 방송국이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교민의 한 사람으로서 자부심도 있었고 또 제가 어떠한 큰 도움을 드리지 못한다는 미안함도 있었고 이것이 정말 우리 교민들한테 얼마나 필요한 방송국인지 많이 모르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네. 네. 예.
근데 사실 아시다시피 LA에서 그 LA 폭동이 일어났을 때 그 LA 교민들을 붙잡아주고 그 LA 교민들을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 것을 알려준 것이 바로 라디오 한국이라는 LA의 방송국이 있었기 때문에, 라디오 코리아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거든요.
음. 네. 라디오 코리아였죠, 거기서는. 네.
근데 사실 대부분의 교민들은 거기에 대해서 무슨 뭐 한국같이 무슨 뭐 한국 뭐 공영방송에 수신료를 낸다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우리 모든 교민들은 사실 이게 공기나 물 같은 거예요.
네.
그냥 없으면 안 되는 꼭 필요한 것인데 진짜 위급한 상황이 닥치기 전에는 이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는 거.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 시애틀에 있는 라디오 한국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다가, 아, 그러면 다행이다.
네. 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출판기념회를 하지 못한다면은 라디오 한국에다가 책을 좀 드려서 많은 분들이 라디오 한국에 방문하시면서 이제 책도 받아가시고 좀 더 라디오 한국에 대한 이제 관심과 사랑을 좀 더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네.
네. 네. 정말 좋은 뜻입니다. 네. 자, 라디오가 참 위기시에 빛을 발한다고 하잖아요.
네.
자, 이 200부의 시집 갖다 놓으셨는데 이제 지금 저희 라디오 한국이 뭐 퀴즈 프로그램으로서도 배부하고 있고요. 또 단체장들이나 이런 통해서 쭉 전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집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송국 찾아주시면 저희들이 좀 라디오 한국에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모처럼 오셨으니까 시 한 편 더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 낭독할 시는 풍경 속의 나.
네. 네, 풍경 속의 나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풍경 속의 나. 간이역에 내리는 사람은 얼굴이 없고 오르는 사람은 등이 없다. 안개가 밀려오자 주변이 보이기 시작했다. 사소한 것들이 눈에 들어오고 자신만 바라보던 불행은 서로를 쳐다보는 동행이 되었다. 가장 힘든 사랑은 나를 사랑하는 것. 가장 어려운 이별은 나를 떠나보내는 것. 종착역에 다가갈 즈음 기차가 속도를 늦추자 나는 나를 지그시 바라본다. 잎이 지고 있다. 나는 나와 화해하고 싶다.
눈이 내리기 전에 그래도 괜찮은 나이다. 긴 세월 바라던 평안을 내 안에서 찾았다. 나 이제 괜찮다.
네, 심갑섭 시인의 풍경 속에 나 함께 들어봤는데요. 여기에서도 제가 이렇게 보면요, 가장 힘든 사랑은 나를 사랑하는 것.
네.
가장 힘든 사랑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죠. 대부분 다 쉽게 생각한다고는 자기를 사랑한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어려운 이별은 나를 떠나보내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네.
나는 나와 화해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했고요. 긴 세월 바라던 평안을 내 안에서 찾았다. 지금 찾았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은데 어떤 뜻이 담겼어요?
네. 아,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태어나서 처음에 이제 쭉 살아오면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려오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작점이 있듯이 끝이 있잖아요. 근데 종착역에 다가갈 때는 기차가 속도를 늦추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기차가 속도를 늦추면은 그때부터 이제 주변 풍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속도를 늦출 때 풍경이 보인다.
네.
네, 그러네요.
제 나이의 속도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달리면서 저만 바라보고 살던 주변 풍경이 보이고 다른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까지 생각해왔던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한 행동들이 오히려 나를 해치는 행동들이 더 많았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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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공감이 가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풍경 속의 나라는 그런 제목으로 시를 담아봤습니다.
네. 네. 서북미문인협회 이사장 심갑섭 시인의 세 번째 시집. 지금 이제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시집. 여러분들 라디오 한국에 오시면 시를 받으실 수 있고요. 직접 심갑섭 시인한테 연락해 주셔도 어떻게 해 주십니까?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라디오 한국을 예, <laughs> 네.
네, 일단 라디오 한국으로 오시는 게 좋겠네요. <laughs> 네.
<laughs>
자, 문의나 연락이나 하려면요, 어디로 해야 될까요?
네.
심갑섭 시인한테 연락하려면.
저요.
네네.
저는 이제 전화번호가 206에 861
네. 206에 861에
3483.
3483. 네.
네.
자, 206-861에 3483을 해주시고, 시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라디오 한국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들이 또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뭐 글을 사랑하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네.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 서북미문인협회는 매년 뿌리문학상 신인상 응모 기간을 갖습니다.
네.
올해도 어김없이 제16회 뿌리문학상 신인상 응모 기간이 8월 31일까지입니다.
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애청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셔서 8월 30일까지 시 4편, 수필을 응모하실 분은 수필 2편 응모하셔서 저희 협회 고경호 회장님에게 보내시면 됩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더 자세한 걸 알아보기 위해서는요, 고경호 회장님 전화번호가 206-334-7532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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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12시 정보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집 살아온 날도 살아갈 날도 아닌 시집의 저자 심갑섭 시인과 함께 했습니다. 잠시 후에는 최현옥이 진행하는 한시가 좋다가 있겠습니다. 그 전에 바른말 고운말 들으시고요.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